이렇게 보험회사들이 이런 사회복지 시설들을 영리화해서 차리게 되면 보험료 인상, 결과적으로 사회복지 시설, 시설료도 인상, 이런 것들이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 그리고 또 부모님을 모시는 여러분들이 피해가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세상의 강대표입니다. 몇 달 전에 제가 요양원 설립법이 개정되면서 어, 임대로 운영이 가능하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설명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을 두고 개정되는 법에 환호하는 집단이 있는 반면 심각하게 우려를 표하고 반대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이번 사안은 상당히 중차대한 어떤 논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과연 양쪽의 입장이 무엇인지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임대 단어에 요양업 진출 기웃거리는 보험사, 민간보험사 요양업계 진출 초읽기, 반면 현재 요양업계에서는 노인복지 돈벌이 수단이 아니야 라고 서로 다른 입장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일단 현재 노인복지법에 의하면 십 인 미만의 공동생활 가정이 아닌 시설로 분류되는 요양원은 건물주, 즉 건물을 매입해야만 요양원을 설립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바로 이 부분의 법안이 개정될 기로에 선 것입니다. 개정이 확정되면 앞으로 건물 매입을 하지 않고도 건물 임차만으로도 요양원 설립이 가능하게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왜 하필 이 법이 바뀌게 되면 민간 보험사가 요양업계로 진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사실 이런 기업들의 속내는 결국 요양사업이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진출을 하고자 하는 것일 텐데, 이미 케이비 등의 거대 자본은 이천십칠 년부터 서울의 프리미엄 시설들을 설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보험사들의 요양사업 진출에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현행 노인복지법상 노인요양시설의 경우 사업자가 직접 토지와 건물을 소유해야 한다는 이 법안 내용 때문입니다. 보험사는 기업이다 보니까 소규모의 시설이 아닌 대형 시설을 설립하고자 하는 것이고요. 서울이나 수도권 내에 설립을 하고자 하기 때문에 현행 법대로라면 대략 설립 시에 백억 원 이상의 막대한 초기 비용이 들어가서 보험사 입장에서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이러한 최근 몇 년간의 상황을 뒤집고 민간 보험사가 요양사업에 쉽게 진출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최근까지 소문만 솔솔 나돌던 이야기가 바로 현실화될 수 있는 공식적인 자리가 마련된 것인데요. 여기 국민건강보험공단 공문을 보시면 신노년층 요양시설 서비스 활성화 방안, 연구 관련 공청회 참석 안내라고 나오죠. 바로 오늘 날짜 오전에 개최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보험업계는 이미 수년 전부터 숙원하는 바이기 때문에 반기는 입장이고요. 기존의 요양업계 사업자들과 시민단체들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양쪽이 이야기하는 바를 정리해보면요. 우선 보험업계의 찬성 입장을 보면 어, 첫 번째로 현재 요양시설들은 서울 등의 대도시에는 공급이 부족하고 서비스의 품질이 낮다는 것을 어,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이 요양원 설립을 하고자 하는 지역도 보건복지부가 공급 부족이라고 꼽은 서울을 비롯한 부산, 울산, 세종, 광주 등 대도심 권역이라는 설명이죠. 토지 및 건축비가 많이 들어서 개인 사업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지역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법 개정이 이루어지면 초기 비용 부담이 상당 부분 해소가 돼서 도심권의 요양시설 부족 문제를 보험사들이 앞장서서 해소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로는 현재 민간시설보다 요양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헬스케어 분야에 많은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요양업계와 시민단체들은 반대를 하는 입장인데요. 그 이유를 보면요. 첫 번째로 가장 우려하는 부분은 바로 입소 어르신에게 피해가 갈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시설을 운영하다 보면 각종 어려움에 봉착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건물의 주인이 아니다 보니까 건물주와의 계약 관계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또 다른 악재가 발생해서 경영상의 문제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쉽게 폐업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입소한 어르신의 주거 안정성이 상당히 불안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규 사업자의 진입과 퇴출이 더 쉬워지면서 시설이 더욱 난립할 것이라는 것인데요. 이 내용에 제가 한 가지 덧붙이자면 현재 지역마다 난립하는 시설 때문에 요양원 설립에 대해 총량제를 시행하고 있는데요. 현재 전국적으로 시행이 실시되고 있는 바로 이 총량제 법안과 완전히 대치되는 내용인 것입니다. 결국 현재 요양업계가 상당히 혼란스러워지는 것이죠. 일단 양쪽의 입장을 살펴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이번 사안과 관련해서 오늘 오전 열린 공청회 자리를 다녀오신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현재 요양원을 운영하는 대표님이자 장기요양기관 창업 컨설팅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쩌면 이번 법 개정에 있어서 가장 객관적인 의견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표님, 오늘 공청회 오전에 다녀오셨는데 어, 거기 분위기랑 상황이 어떤지 한번 얘기 좀 부탁드리고요. 과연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지 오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오늘 공청회는 서울 상공회의소에서 열렸는데요. 어, 각종 시민단체, 뭐 장기요양기관협회, 요양보호사협회, 뭐 이런 각각 관련된 협회들이 모두 모여서 의견을 듣고 의견을 제출하는 자리였습니다. 근데 아쉬운 거는 모든 단체들이 하나같이 느끼는 게 이렇게 공청회를 열려면 사전에 미리 자료를 배포하고 거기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되는데 기습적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문제가 돼요. 오늘 공청회에서는 어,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일부 대학에 용역을 의뢰해서 이렇게 요양원을 임대로 해도 되는지 어떤지에 대한 조사를 실시했다고 합니다. 그 조사 결과도 오늘 발표를 하긴 했는데요. 현실에 하나도 맞지도 않아요, 한마디로. 네, 그래서 일단 오늘 분위기는 사실 전체적으로 무겁고 약간은 좀 험악하기도 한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지금 현재 보험사 측 입장과 그리고 지금 요양업계에서 현재 운영을 하고 있는 많은 기관장님 분들, 또한 오늘은 시민단체까지 많이 와서 반대쪽의 입장을 냈다고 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대표님께서는 현재 요양원도 운영을 하고 계시니까 어떤 입장인지, 과연 이 법이 통과됐을 때 어디까지 문제가 될 수 있는 것인지.
네, 우선은 요양원을 임대로 차려서 할 수 있게끔 한다. 이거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에요. 법을 개정해야만 하거든요. 불과 두 달, 삼 개월 전에 이런 거에 대한 질의응답을 건보공단에 신청한 적이 있는데 그때 계획이 없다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삼 개월 만에 뭐 시행할 게 거의 확실하니 공청회를 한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시민단체나 또 이런 장기요양기관 협회 등등이 어, 불합리함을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저처럼 요양시설을 설립해주고 뭐 돈을 버는 이런 컨설팅 업체이자 직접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이기도 하는 저는 양측의 입장을 다 들어볼 수 있고 이해해보려 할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생명보험이나 이런 보험회사들이 어, 임대로 요양시설에 진입을 했을 때의 장점을 뭐라고 하냐면요. 지방소도시처럼 소외받고 있는 도시에 장기요양 기관을 본인들이 설립함으로써 어떤 혜택을 줄 수 있다. 폭넓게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하게 할 수 있다. 또 대도시 서울 강남 같은 너무 부동산이 비싸서 차릴 수 없는 곳에 임대로 본인들이 들어가서 이런 보험회사들이 장기요양시설을 프리미엄으로 운영하면 많은 혜택을 받지 않겠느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들어보면 별 이상이 없어 보여요. 그러나 이제부터 중요한 문제가 생기죠. 이천십삼 년 이전부터 모든 요양원은 임대로 원래 가능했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삼 년에 갑작스럽게 건보공단이 법을 개정하여 반드시 자기 건물에만, 건물을 소유해야만 요양원을 차릴 수 있게끔 바꿨는데요. 그 대의가, 그 이유가 이렇습니다.
주거 안정이에요. 요양시설은 이십사 시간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시설 자체가 안정적이어야만 갑자기 내쫓기거나 갑자기 주인이 바뀌거나 이런 사태가 없어야만 하기 때문에 법으로 무조건 자기 거야만 한다 라고 만들었습니다. 이때 무슨 사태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자, 여러분 이천십삼 년 이전에도 십수년 전부터 요양원을 운영했던 사람들이 있죠? 이 임대로 운영하던 사람들이 전부 내쫓길 판에 생긴 거예요. 갑자기 수십억 수억짜리 건물을 사야만 된다고 하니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때 엄청 많은 대표들이 운영자들이 폐업을 하고 다른 사람한테 시설을 넘기는 등 아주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 이런 걸 겪으면서 바꿔놓은 법을 지금 와서 갑자기 보험회사들이 임대로 다시 해달란다고 어? 오케이를 하겠다고요? 이건 벌써 중앙정부기관인 건보공단이 그 기능 자체를 스스로 상실하는 게 돼버립니다. 형평성을 지켜야 되고 본인들이 주장한 대의 그 공정성을 지켜야만 합니다.
제가 얼핏 들어보니까 어, 보험사에 정말 속내가 있다라고 제가 정보를 입수했어요. 일반인들이 이해하기 쉽게끔 좀 설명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아주 간단하게 쉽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보험회사가 요양원을 운영하겠다? 자, 안 될 거 없죠? 그럼 무슨 일이 생길까요? 우리 주변에 이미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각종 치매보험, 또 장기요양 등급을 받으면 받을 수 있는 보험, 간병비 보험 등등 이미 십수년 전부터 수도 없는 보험을 판매해왔고 누구나도 갖고 있습니다. 자, 자, 보험회사가 노인 요양시설을 운영하게 되면요, 장기요양 등급을 발급받은 고객에게 보험료를 지급해 줍니다. 자, 그럼 이 고객은 그 보험료를 받아서 그 보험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요양원으로 가서 비용을 냅니다. 결과적으로 보험회사는 보험료를 줬지만 그 돈이 다시 자기네 시설로 들어오므로 아주 완벽한 구조의 영리시설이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비영리 시설이죠. 요양원은 사회복지 법인의 개념을 띠고 있어요. 물론 비영리라고 해서 수익을 안 볼 수는 없지만 이렇게 대기업 자본이 들어와서 어르신들을 완전하게 모시는 사회복지시설을 영리화시켜버린다면 반드시 큰 문제가 되고, 이러한 것들은 이미 외국 선진국의 사례와 각종 교수님들의 연구를 통해서 발표가 된 바가 있습니다.
자, 원장님 말씀 잘 들었는데 아까 말씀하신 그 보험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개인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나중에 어떤 이 요양시설을 어, 이용할 때를 대비해서 장기요양보험료에 대한 혜택을 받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들어놓은 그 보험사들한테 들어놓은 보험을 말, 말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요양원을 운영하면요, 백 퍼센트의 비용 중에 팔십 퍼센트는 건보공단이 줍니다.
그렇죠.
이십 퍼센트는 본인 부담금이에요. 그게 평균 칠십에서 팔십만 원 정도 하고요, 매월.
자, 그런 돈도 굉장히 큰 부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치매보험, 간병비 보험 등등을 사보험 회사에 많이들 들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받은 보험료, 그렇게 몇백만 원이든 천만 원이든 그걸 가지고 월 입소비를 내게 되는데, 입소비를 받는 주체가 다시 또 그 보험회사가 돼버린다? 이게 사회적으로 맞는 논리구조가 아니게 되죠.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이게 만약에 시행이 돼서 시간이 지났을 때 어, 우리 일반적으로 그 보험사의 보험을 든 분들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보험사만의 이득을 위한 법인데 일반인들한테도 피해가 갈 가능성이 있을까요?
네, 저는 있다고 생각하고요. 저뿐만 아니라 각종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뭐가 있을까요? 이런 요양시설이 대기업에 의해 프랜차이즈화, 아주 시스템이 정형화돼서 곳곳 여기저기 퍼져나가는 형태가 될 겁니다. 이게 무조건 안 좋다가 아니고요. 그러다 보면 완전한 수익시설로 바뀌고 어르신들이 생활하시는 주거 안정, 생활하는 음식, 먹던 음식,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상황은 그럼 거의 어느 정도 결정이 되었다고 봐도 되는 걸까요?
네, 사실은 이미 결정을 해놓고 의견을 듣는 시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관련 기관 협회들이 불편한 상황이고 잘못됨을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대전제 조건으로 바꿔놓은 법을 다시 보험회사들이 요청했다고 손바닥 뒤집듯이 그냥 뒤집어 버리는 거, 이건 정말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 뭐 이렇게 많이 와닿지 않으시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미 외국 선진국의 사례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보험회사들이 이런 사회복지시설들을 영리화해서 차리게 되면 보험료 인상, 결과적으로 사회복지 시설, 시설료도 인상, 이런 것들이 따라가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 그리고 또 부모님을 모시는 여러분들에게 피해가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걸 꼭 알아두셔야만 합니다.
무엇보다 시설을 이용하는 어르신들의 입장을 최대한 고려한 결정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